외할머니의 유품 상자에서 편지 한 통이 나왔습니다. 25년 전 8000만 원과 함께 새벽녘에 사라진 외할머니입니다. 가족 모두가 외할머니를 도둑이라 불렀습니다. 명절에도 외할머니 이름은 입에 올리지 못하는 금기어였습니다. 낡은 보자기에 쌓인 누런 봉투 위에 엄마의 이름이 떨리는 필체로 적혀 있었습니다. 25년 세월이 묻어있는 그 봉투를 여는 손끝이 차갑게 떨렸습니다. 첫 줄을 읽는 순간 무릎에서 힘이 빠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25년간 우리 가족이 미워하고 저주했던 외할머니. 그분은 도둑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외할머니의 얼굴을 모릅니다. 30살이 되도록 단 한 장의 사진도 없었습니다. 단 한 번의 만남도 없었습니다. 엄마는 외할머니 이야기가 나오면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아버지도 그 주제만큼은 피했습니다. 집안 어디에도 외할머니의 흔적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이 세상에 없었던 사람처럼. 제가 초등학교 때 한 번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엄마, 외할머니는 어디 계세요? 엄마는 밥상 위에 수저를 내려놓더니 뒷베란다로 나갔습니다. 한참을 서서 창밖을 보다가 돌아와서 이렇게만 말했습니다. 없는 사람이야. 엄마의 눈이 빨갛게 충혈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는 묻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슴 아픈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지난주 수요일 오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구청 복지과라고 했습니다. 독거 노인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요. 유품에서 이 번호가 적힌 메모가 나왔습니다. 엄마가 수화기를 받았습니다. 상대방이 이름을 말하는 순간 엄마의 손에서 컵이 미끄러졌습니다. 바닥에 물이 쏟아졌습니다. 봉순. 김봉순 씨요. 엄마의 목소리가 실처럼 가늘어졌습니다. 외할머니는 인천의 단칸방에서 혼자 돌아가셨습니다. 발견까지 사흘이 걸렸다고 했습니다. 방 안에는 낡은 이불 하나, 작은 밥솥 하나, 벽에 걸린 사진 한 장이 전부였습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여자가 어린아이를 안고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엄마였습니다.
유품은 검은 비닐봉투 하나에 다 들어갔습니다. 평생을 살았는데 봉투 하나입니다. 그 안에 낡은 보자기가 있었습니다. 꽃무늬가 바래서 거의 보이지 않는 보자기였습니다. 보자기를 펼치자 누런 봉투가 나왔습니다. 봉투 위에 떨리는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미영에게. 엄마 이름이었습니다. 엄마는 그 봉투를 보더니 고개를 돌렸습니다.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버려. 엄마는 그렇게만 말하고 방을 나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부엌에 울렸습니다. 저는 봉투를 버리지 못했습니다. 25년을 품고 있었던 편지입니다. 외할머니가 마지막까지 보자기에 싸서 간직했던 것입니다. 엄마가 잠든 새벽 2시. 저는 부엌 식탁에 앉아 봉투를 열었습니다. 종이에서 오래된 한약 냄새가 났습니다. 습기에 눌러붙은 종이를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한 글자 한 글자에 힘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마치 마지막 힘을 다해 쓴 것처럼. 편지는 이렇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미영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엄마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거다. 그래도 괜찮다. 내가 읽어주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냉장고가 윙윙거리는 소리만 부엌을 채우고 있었습니다. 편지는 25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그해 1월 새벽이었습니다. 엄마는 당시 25이었고 결혼을 석 달 앞두고 있었습니다. 외할아버지 상철 씨는 시장 안에서 작은 분식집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떡볶이와 김밥, 어묵탕. 평생을 새벽 4시에 일어나 육수를 끓이고 밤 10시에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그렇게 30년을 벌어 모은 돈이 8천만 원이었습니다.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의 전 재산이었습니다. 노후를 위해, 그리고 엄마의 결혼 자금을 위해 한 푼 두 푼 아껴 모은 돈이었습니다. 외할머니는 편지에 그날 새벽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나는 내 방 앞에 한 시간을 서 있었다. 문틈으로 내 숨소리가 들렸다. 고르게 자고 있었다. 내가 마지막으로 엄마라고 부른 건 그 전날 저녁이었다. 엄마, 내일 뭐 해먹어? 나는 대답했다. 김치찌개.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그것이 너에게 한 마지막 말이었다. 외할머니는 현관에서 고무신을 신지 않았습니다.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멀리 걸어야 했으니까요. 고무신은 현관에 가지런히 놓아두었습니다. 보자기 하나에 옷 몇 벌을 싸서 나왔습니다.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돌아보면 갈 수 없을 것 같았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날 아침, 엄마가 눈을 떴을 때 외할머니의 방은 비어 있었습니다. 이불이 반듯하게 개켜져 있었습니다. 화장대 위에 있던 빗과 크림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외할아버지는 부엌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찻잔을 두 손으로 쥐고 있었습니다. 손이 떨려서 찻잔 속 물이 출렁이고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물었습니다. 아빠, 엄마 어디 갔어? 외할아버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오후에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외할머니 명의 통장에서 8천만 원이 전액 인출되었다는 안내였습니다. 외할아버지는 그제야 식탁을 주먹으로 내리쳤습니다. 찻잔이 바닥으로 떨어져 깨졌습니다. 뜨거운 물이 마루 위에 퍼졌습니다. 그 여자가 돈을 들고 도망갔어. 외할아버지의 목소리는 분노와 수치심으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엄마는 현관에 서서 외할머니의 고무신을 내려다봤습니다. 닳아서 바닥이 얇아진 고무신이었습니다. 외할아버지의 동생 상호 씨가 그날 저녁에 찾아왔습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습니다. 형수님이 전부터 수상했어요. 외출이 잦더라고요. 큰이모도 울며 말했습니다. 엄마가 바깥에서 남자를 만났다는 소문이 있었어. 엄마는 그날 밤 앨범에서 외할머니가 나온 사진을 전부 찢었습니다. 한 장 한 장. 외할머니의 얼굴을 손톱으로 긁어내듯 뜯어냈습니다. 외할머니의 존재를 집에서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편지의 세 번째 장에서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외할머니의 글씨가 더 크고 진해졌습니다. 볼펜을 세게 눌러 쓴 흔적이 종이에 깊이 파여 있었습니다. 미영아, 내 아버지의 동생 상호를 기억하지? 그 사람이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다. 상호 씨는 외할아버지보다 7살 아래였습니다. 형과 달리 손에 물 한 방울 묻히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사업을 한다며 돈을 빌리고 실패하면 또 빌리고. 외할아버지는 동생이 올 때마다 주머니를 털어주었습니다. 형제니까. 외할아버지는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외할머니는 알고 있었습니다. 상호 씨가 사업이 아니라 도박장에 돈을 쏟아붓고 있다는 것을. 편지는 이어졌습니다. 상호가 어느 날 나를 찾아왔다.
내 아버지가 가게에 나간 낮 시간이었다. 현관문을 열었더니 상호 뒤에 낯선 남자 두 명이 서 있었다. 양복을 입고 있었지만 눈빛이 달랐다. 상호는 무릎을 꿇었다. 형수님. 살려주세요. 8천만 원을 안 갚으면 죽는다고. 뒤에 선 남자가 말했다. 일주일 안에 갚으시오. 안 그러면 이 집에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외할머니는 처음에 경찰에 신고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상호가 매달렸습니다. 형수님. 경찰 부르면 형한테 다 알려져요. 형이 이걸 알면 심장이 못 버텨요. 외할아버지는 협심증이 있었습니다. 크게 흥분하면 위험하다는 진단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외할머니는 밤새 부엌에 앉아 있었습니다. 찻잔을 손에 쥔 채로. 차가 식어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찻잔의 무게만 느끼고 있었습니다. 생각할수록 방법이 하나밖에 없었다. 통장의 돈으로 상호의 빚을 갚는 것. 하지만 그 돈을 내가 쓰면 내 아버지가 알게 된다. 평생 모은 전 재산이니까. 동생 빚을 갚았다고 하면 내 아버지는 상호를 용서하지 못할 것이다. 형제가 갈라진다. 그러면 내 아버지 심장이 못 버틴다. 내가 가져간 것처럼 해야 했다. 내가 나쁜 사람이 되면 적어도 내 아버지는 동생에게 배신당한 상처는 받지 않아도 되니까. 저는 편지에서 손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부엌 형광등이 지직거리며 깜빡였습니다. 찬장 뒤에서 희미하게 보이는 꽃무늬 찻잔이 형광등 빛에 반짝였습니다. 외할머니가 매일 아침 차를 마시던 바로 그 찻잔이었습니다. 25년간 엄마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채 먼지만 쌓여가던 찻잔. 외할머니는 남편을, 딸을, 태어날 손녀를 지키기 위해 도둑이라는 이름을 스스로 뒤집어 썼습니다. 편지는 외할머니가 떠난 뒤의 삶을 담고 있었습니다. 읽을수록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나는 인천역에서 내렸다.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곳을 골랐다. 주머니에는 3만 원이 있었다. 8천만 원을 전부 상호에게 건넸으니까. 첫날 밤은 역 대합실 의자에서 잤다. 다음 날 봉제 공장에서 일자리를 구했다. 하루 12시간. 재봉틀 앞에 앉았다. 처음에는 방세를 낼 돈이 없어서 공장 창고에서 잠을 잤다.
시멘트 바닥이 얼음장이었다. 겨울이었으니까. 담요 하나를 깔고 누우면 철골 지붕 틈으로 바람이 들어왔다. 그때마다 보자기를 꺼내 얼굴을 덮었다. 내가 어릴 때 업어주던 그 꽃무늬 보자기다. 발에서 무늬가 거의 안 보이지만 거기서 아직도 내 냄새가 났다. 분유 냄새, 땀 냄새, 미영이 냄새. 외할머니는 10년을 봉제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허리가 굽기 시작하자 식당 설거지를 했습니다. 설거지도 힘들어지자 아파트 경비실에서 야간 근무를 했습니다. 편지에는 그 시절의 기록이 촘촘했습니다. 하지만 힘들다는 말은 단 한 줄도 없었습니다. 대신 이런 문장들이 있었습니다. 추석이면 혼자 송편을 빚었다. 소립 깔고 쪄서. 참기름 발라서. 내가 어릴 때 꿀송편을 좋아했잖아. 혼자 먹으면 맛이 없더라. 그래도 매년 만들었다. 너희도 지금쯤 먹고 있겠지 생각하면서. 설날에는 만두를 빚었다. 내 아버지는 김치만두를 좋아했지? 나는 고기만두를 좋아했고 혼자 두 종류를 다 만들었다. 한쪽은 내 아버지 몫, 한쪽은 내 몫. 내 아버지 몫은 이웃집 할아버지에게 드렸다. 혼자 드시는 분이었거든. 저의 눈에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편지지 위로 눈물 자국이 번졌습니다. 이미 외할머니의 눈물 자국이 있는 곳에 제 눈물이 겹쳤습니다. 너희 소식은 가끔 들었다. 상호가 미안했는지 1년에 한두 번 전화를 했다. 미영이가 결혼했다고. 남편이 좋은 사람이라고. 나는 전화기를 붙잡고 울었다. 아이를 낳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생애 처음으로 공장을 쉬었다. 하루 종일 방에 누워 천장을 봤다. 웃었다. 아무도 없는 방에서 혼자 박수를 쳤다. 미영아. 축하해. 내가 엄마가 됐구나. 그렇게 중얼거리다 울었다. 벽시계가 새벽 3시를 알렸습니다. 창밖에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보자기를 만지는 손가락 끝에서 바랜 솔냄새가 났습니다. 외할머니의 체온은 이미 사라졌지만 보자기에는 25년의 기다림이 배어 있었습니다. 편지의 중반에 이르자 외할머니의 글씨가 달라졌습니다. 더 크고, 더 진하고, 더 세게 눌러 쓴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분노가 글씨에 묻어 있었습니다. 미영아, 이제 상호 이야기를 해야겠다. 쓰기 싫지만 너는 알아야 한다. 외할머니가 8천만 원을 건넨 뒤 상호 씨는 빚을 갚았습니다.
하지만 도박을 끊지 못했습니다. 1년 뒤 또다시 빚을 졌습니다. 이번에는 외할머니에게 올 수 없었습니다. 더 이상 줄 돈이 없었으니까요. 상호 씨는 결국 자기 집과 가게를 잃었습니다. 상호가 내 아버지에게 갔다. 그리고 거짓말을 했다. 형수님이 돈을 가지고 다른 남자와 도망갔다고. 형수님이 전부터 바람을 피웠다고. 나를 더 깊은 수렁에 밀어넣었다. 내가 가족을 지키려고 떠난 건데 상호는 자기를 지키려고 나를 더 깊이 묻어버렸다. 저는 편지를 쥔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종이가 구겨질 것 같아서 내려놓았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분노가 끓어올랐습니다. 외할머니는 도둑에서 바람난 여자까지 되어버린 것입니다. 가족을 살리려고 모든 것을 버렸는데 그 가족에게 가장 나쁜 사람으로 기억된 것입니다. 내 아버지가 무너지는 것보다는 나았다. 상호 때문에 형제가 갈라지는 것보다는 차라리 내가 나쁜 사람인 채로 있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 미영아. 엄마는 그게 더 견딜 만했다. 너희가 원망하더라도 서로를 미워하지 않는다면, 가족이 깨지지 않는다면 그것으로 됐다. 하지만 편지에는 또 하나의 진실이 있었습니다. 외할아버지는 돌아가시기 3년 전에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상호 씨가 술에 취해 형에게 전화를 걸어 실토한 것입니다. 미안해, 형. 형수님은 도망간 거 아니야? 내 빚을 갚아준 거야? 내가 거짓말했어. 외할아버지는 그날부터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외할머니를 찾으려 했지만 외할머니는 이미 여러 번 주소를 옮긴 뒤였습니다. 연락처를 알 수 없었습니다. 상철 씨가 나를 찾다가 쓰러졌다는 소식을 상호에게서 들었다. 병원에 가고 싶었다. 하지만 내가 나타나면 다시 모든 것이 흔들릴까 봐. 상철 씨가 내 이름을 부르며 돌아가셨다는 말을 듣고 그날 하루 종일 공장 화장실에서 울었다. 수도꼭지를 틀어놓고 아무도 모르게 저는 찻잔을 식탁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차가운 도자기가 나무 테이블에 닿는 소리가 적막한 새벽 부엌에 울렸습니다. 형광등이 다시 지직거렸습니다. 찬장 뒤 외할머니의 찻잔에 낀 먼지가 빛에 반사되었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새벽 공기에서 김치 냄새가 희미하게 났습니다. 외할머니도 이 냄새를 그리워했을까요?
아침 7시. 엄마가 부엌으로 나왔습니다. 저는 밤새 편지를 읽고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눈이 부어 있었습니다. 엄마는 커피포트에 물을 올리다가 식탁 위에 편지를 보았습니다. 손이 멈췄습니다. 그거 아직도 안 버렸어? 엄마의 목소리는 날카로웠습니다. 하지만 눈은 이미 편지 위의 글씨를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엄마. 앉아봐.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외할머니는 도둑이 아니었어. 바람 피운 것도 아니었어. 엄마는 서 있었습니다. 슬리퍼를 끄는 소리도 숨소리도 멈춘 것 같았습니다. 커피포트에서 물 끓는 소리만 부엌을 채웠습니다. 엄마는 천천히 의자를 빼고 앉았습니다. 편지를 집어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무표정이었습니다. 마치 외국어를 읽듯이 감정 없이 글자만 따라가는 것 같았습니다. 첫 장을 넘길 때 입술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두 번째 장에서 눈이 빨개졌습니다. 세 번째 장. 상호 삼촌이 무릎을 꿇고 빌었다는 대목에서 엄마의 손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편지가 구겨졌습니다. 네 번째 장. 외할머니가 새벽에 방 앞에 서서 엄마의 숨소리를 들었다는 부분에서 엄마의 어깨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섯 번째 장. 상호 씨가 외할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대목에서 엄마는 편지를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손바닥으로 입을 막고 눈을 감았습니다. 우리 엄마가 바람 피운 거 아니었어? 엄마의 목소리는 25살 소녀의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에게 버림받았다고 믿었던 분노와 상처로 25년을 살아온 그 소녀. 왜 전화 한 통을 안 한 거야? 엄마가 편지를 움켜쥔 채 중얼거렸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목소리를 듣고 싶었는데. 미워해도 괜찮으니까 한 번만이라도. 엄마의 울음이 터졌습니다. 소리 없는 울음이었습니다. 입을 꽉 다물고 어깨만 떨었습니다. 25년을 참아온 사람의 울음은 소리가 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엄마의 등을 안았습니다. 엄마의 등이 이렇게 작고 마른 줄 몰랐습니다. 외할머니를 미워하느라 돌처럼 굳어버린 엄마의 어깨가 천천히 녹고 있었습니다. 냉장고 윙윙거리는 소리 위로 엄마의 흐느낌이 번졌습니다. 창밖에서 아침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왔습니다. 식탁 위의 보자기가 햇빛에 물들었습니다. 발에서 거의 보이지 않던 꽃무늬가 빗속에서 다시 드러났습니다. 바랜 분홍색 꽃잎들이 25년 만에 다시 피어나는 것 같았습니다.
편지의 마지막 장을 엄마와 함께 읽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편지지 위에 내려앉아 글씨가 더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미영아. 엄마가 후회하는